드디어 청년들이 나섰다. 바로 오늘.
파릇파릇하게 돋아나는 여러분 꽃 같은 청춘을
오늘 눈을 떠요는 아주 특별한 곳에서 특별한 분들과 함께 시작합니다.
기적의 메디컬 프로젝트 눈을 떠요! 예! 여러분 단국대학교에 왔습니다! 놀래. 놀래. 야, 이 파릇파릇한 캠퍼스의 기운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리고 단국대학교는 원래 정말 예쁜 여학생들이 많기로 유명한데, 아, 지금 말이죠. 아, 오늘 다른 곳에 많이 흩어져 있습니다. 아, 지금 보이신 분들은 안 보이십니다만 어찌됐든지 간에 참 기분 좋게 오늘 시작을 합니다. 저희들이 오늘 단국대학교에 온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그 특별한 이유를 알려줄 첫 번째 분들 모시겠습니다.
손에 손을 맞잡고서 다 함께 노래 부르세. 우리 모두 모여서 느낌표 함께 하세. 제동 호영대니 중요 배우는 저리 빠져라. 옆방에 대니는 수업도 안 듣고 잔대니 그 옆에 제동은 안 자면 눈을 떠봐. 헤이! 우리 모두 모여서 느낌표 함께 하세. 여기 모두 모인 친구 더 밝은 세상 부르세.
이야, 이야, 놀랍지 않습니까? 야, 정말 가사 확 들어오는 대목이 있습니다. 가사 좋네. 야, 이 사람들이 외워서 부른 게 아닙니다. 이 앞에 걸 그대로 보고 말이죠. 옆방에 대니는 수업도 안 듣고 잔대니, 이런 유머 말이죠. 이런 유머 사라져야 될 유머거든요. 아직까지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 옆에 제동은
안 자면 눈을 떠봐. 가사 만든 아, 죄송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야, 이 마지막 가사가 가슴에 정말 참 와닿습니다. 음대 학생회장님께서 직접 또 나와주시면, 음대 학생회장이십니까?
예.
딱 그렇습니다. 옷차림이 회장 옷차림이에요. 딱 옷차림 회장님. 자, 오늘 어떻게 해서 여기에 나오시게 됐는지.
어떻게 하면 또 아름답고 좋은 학교 만들어갈까 생각하다가 좀 우리가 갖고 있는 음악으로 또 건강한 몸으로 또 이렇게 사회복지시설 가서 연주하고 또 그들 또 아픈 사람들 마음 또 위로하고요. 또 우리 건강한 몸으로 장기기증 운동해서 좀 더 아름다운 세상에 우리 또 동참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서 눈을 떠 우선 먼저 이렇게 신청하게 됐습니다.
제가 평소에 느낌표를 굉장히 잘 보거든요.
네.
또 제가 제동 오빠 팬이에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래서 <laughs> 제 친구 중에도 눈이 좀 안 좋은 아이가 있어요.
네.
그래서 제가 같이 그 친구랑 생활을 하면서 그 아이가 얼마나 불편함을 겪고 있는지 또 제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일 같지 않아서 이렇게 신청을 하게 됐습니다.
네. 아, 그래요?
지선아, 내가 너 많이 좋아하는 거 알지? 사랑해.
네, 알겠습니다.
저희 음대 전체 대상으로 학생들에게 조사를 했을 때 아주 많은 학생들이 호응해주고 또 참여해준다고 해서 이렇게 자리에 나섰고요. 또 지금 느낌표에서 이렇게 힘을 실어주시니까 좀 더 활력이 붙어서 저희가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야, 좋습니다.
사실 그 사람들의 마음을 흔들 수 있고 감동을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매개체는 음악이거든요.
아, 그렇습니다.
정말 그 매개체를 가지고 이렇게 열심히 활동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똘똘 뭉치고 또 이렇게 하나가 되는 듯한 분위기 너무 좋습니다.
네. 네네. 네네. 아, 이렇게 그 교수님들이시죠? 그렇습니다. 아, 이게 교수님 나오실 때 박수를 열렬히 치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그런 학생들은 이제 학점이 조금 걱정되는 학생들. 잘 봐달라 이겁니다.
느낌표 혹시 보셨는지?
오락 프로그램이 이렇게 건전한 방향으로 지금 사회를 이끌고 간다는 게 굉장히 바람직한 것 같고 굉장히 보면서 감동을 많이 받았어요.
네.
많이 울면서 봤습니다.
아, 그래서. 아, 울면서 보시고.
시각장애인을 돕기 위한 각막기증운동에 학생들이 참여한다니까 정말로 우리가 미처 생각 못했던 그런 것이라서 우리 교직원들도 다 참여를 해서 이 운동이 아주 넓게 퍼졌으면 좋겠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수고해주신 음대 학생 여러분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만자 맹인이 모두 일시에 눈을 뜨는디 광명천지가 되었구나.
이번에는 또 단국대학 동아리에서 직접 나와주셨는데 동아리 이름이 뭔가요?
네, 교집합입니다.
아, 교집합.
장애인과 비장애인의 닮은 꼴을 찾자는 의미에서 저희 단국대학교 수학교육과 학생이요, 지은 아주 멋진 이름입니다.
이야, 정말 멋진 이름인 것 같아요. 교집합, 같이 나눌 수 있는 부분.
예.
그렇죠.
아, 그렇군요.
차이점보다는 공통점을 강조하자는 거죠.
예.
아, 물론이죠. 어떤 것이 가장 이 동아리의 자랑이라고 할 수 있나요?
이렇게 서로 이렇게 어려운 부분들 있잖아요. 이렇게 눈이 안 보여서 어렵지만 이렇게 제가 이렇게 손을 꼭 잡아주고 같이 다니고 또 이렇게 또 다리가 불편해서 이렇게 걷지 못하는 사람들 있으면요, 같이 휠체어 밀어주고 이렇게 서로 도와가는 모습이요, 저희 장점이죠.
네. 아, 네. 네. 아, 그렇군요. 나올 때도 이렇게 손을 꼭 잡고 같이 나와주셨고 지금 서 계실 때도 꼭 이렇게 지금은 사실 지금은 사실 잡을 필요가 없는데.
저는 두 분이 사귀는 줄 알았어요. 네.
아, 그래요. 우리 친구 자랑 한번 해주세요. 항상 손잡고 같이 다녀주시는데.
공부도 아주 잘하고요.
네.
그리고 저희 지금 저희 교집합에 아주 최고 자랑이라고 할 수 있는 점자교육에도 열심히 참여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런 말이 있습니다. 4월의 소나기는 5월에 100가지 꽃을 피운다. 여러분, 힘든 4월의 시기를 거쳐나서 5월에 파릇파릇하게 돋아난 캠퍼스에 돋아난 여러분 꽃 같은 청춘을 마음껏 즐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꽃을 위한 너무나도 멋있는 공연 준비되어 있습니다. 단국대학교 응원단 공부입니다.
젊은 부부의 간절한 소망. 10년간 함께 꿈을 키워온 아내를 향한 남편의 그 애절한 사랑. 그리고 어린 딸에게만은 아픔을 물려주고 싶지 않은 젊은 엄마의 눈물. 눈을 떠요 14번째 주인공 전수연 씨 가족의 안타까운 눈 이야기가 바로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벌써 14번째 주인공의 집 앞에 저희들이 구의동에 와 있습니다. 이번 사연은 말이죠. 이 특별히 저희들 제작진에게 편지를 10번도 넘게 보내셨어요.
그만큼 참 애절하고 절실했다는 게 또 생각이 들어요.
아, 그럼요. 아내를 위해서 남편이 쓴 편지입니다.
토요일 밤이면 방송을 보면서 저와 아내는 항상 눈물을 흘립니다. 집사람은 19년을 안 보이는 눈으로 마음 편할 날이 없이 살았습니다. 하루하루 눈이 어두워지고 아이에게 책도 읽어주지 못하는 아내를 바라보며 아무 도움도 줄 수 없는 제 자신이 너무 미워 며칠 밤을 고민하다가 느낌표에 사연을 올립니다. 저희 세 사람의 작은 소망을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매일 기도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아내를 위해 10번의 간절한 편지를 썼던 남편 김희성 씨. 그리고 잘 보이지 않는 눈이지만 남편과 힘을 합해 열심히 살아가는 아내 전수연 씨와 어린 딸 예지. 눈을 떠요 14번째 주인공의 가족들입니다.
야, 우리 예지 악수 한번. 악수. 예지 일로 와.
우와.
아, 이거.
와.
귀여워. 귀여워.
진짜 똑같이 닮으셨어요.
예지 아저씨는 예지야. 코는 엄마, 입은 아빠, 얼굴형은 엄마 골고루 닮았네. 그래요. 저희들이 안에 조금 들어가도 돼요? 조금 안으로 갈까요?
여기서 그럼 세 식구가 생활을 하시는 건가요?
네.
여기서 딱 세 식구가? 야, 그러시구나. 이 부부는 서로 닮는다 그러는데 두 분이 많이 닮으신 것 같아요.
네.
저희들 조금 앉아도 되나요? 저희들 조금 앉을게요. 자, 눈이 조금 부신가 봐요, 그죠? 빛이 갑자기 들어오면 예지가 지금 사람들이 너무 많이 와서 조금 이렇게 무서운가 봐요. 예지야, 무서워? 어? 안 그렇지? 예지 몇 살? 아, 손 딱 펴고.
두 분이 처음 만나게 되신 게 대학교 CC였다고 들었어요.
아, 그래요?
혼자 공부하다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학교를 가야겠다 싶어서 가서 만났죠.
학교에서.
그러면 전공도 다 두 분 다?
예, 같은.
아, 그래요? 뭐 전공하셨어요?
인쇄를.
아, 인쇄 쪽으로. 그때는 그럼 눈이 좋으셨나 봐요?
아니요. 변명은 모르고 그냥 눈이 좀 안 좋은갑다.
지금은 눈에 보이시는 건 어느 정도 보이세요?
형태만 구별하고 자세히는 그 안에 내용물 같은 그 눈, 코, 입이라든가 만약에 사람을 예를 치면은 잘 안 보이고요.
통증은 있어요?
이렇게 빛 밝은 거 보면은 눈이 좀 이렇게 시리다 그래야 되나 좀 그래요.
그래요.
길을 걸어가면은 이제 맨홀이나 이제 지하철 보도 지나가면 환풍구 있고 거기 딱 서가지고 안 와요. 집사람 눈이 이제 좀 시력이 떨어지는 게 아니고 안 보인다는 거를 이제 알았을 안 이후부터는 돌아서 가야 되고요. 그런 게 있어요. 그쪽으로 웬만하면 안 가려고.
지금 뭐 얘기하시면서도 한 번도 이렇게 손을 안 놓으세요. 남편 없으면 못 사시죠?
그럼요.
잠시라도 떨어져 있으면.
그러니까 사귀면서부터 지금까지 거의 떨어져서 지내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학교 다닐 때도 그렇고 학교도 그렇고 직장도 같이 다니고 인쇄회사 같이요. 예. 그래가지고 결혼하기 전에는 잠만 따로 자고 거의 24시간 중에 잠자는 시간만 따로 있었고 결혼하고 나서는 계속 같이 있으니까 별로 떨어져 있어 보질 못했어요. 지금은 오히려 같이 있는 시간이 그러니까 좀 많이, 그러니까 같이는 있지만 얼굴 부딪히는 시간이 별로 없어요. 오히려.
아, 야간
예.
어머님이 또 일하실 때 주무셔야 되고 아버님 일하실 때 주무셔야 되고.
그렇죠.
24시간 영업해야 되니까 정말 힘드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화가 와서 그때 알았어요. 그러니까 한번 찾아뵙겠습니다라고 전화를 주셨을 때 너무 고마웠어요, 정말로. 그래서 그날 많이 울었어요. <laughs> 고마워서.
내가 눈이 나쁨으로써 가장 미안한 사람.
예지한테 제일 미안해요. 그러니까 요즘 책을 읽어달라 소리를 참 많이 해요. 근데 동화책을 읽어주고 싶어도 글자가 잘 안 보이니까, 그러니까 제가 글자를 보려면은 가까이 다가와서 오른쪽 눈을 감고 그렇게 좀 찡그려서 봐야 글자가 좀 보이거든요. 근데 그렇게 가까이 당기고 보면은 예지가 안 보이잖아요, 책이. 저번에는 우유 먹다가 컵을 따면서 엄마 머리카락 들어갔어 이렇게 하는데 안 보이니까 빼낼 수가 없더라고요, 막 그 머리카락을. 그러니까 엄마라면 애기한테 우유를 줄 때 최소한 해줄 수 있는 건데도 그런 거를 못 챙겨줄 때 정말 너무너무 미안해요. 예지 아빠랑 같이 이렇게 갈 때는 좀 뛰어다녀요, 애가. 그러면은 좀 한 몇 발자국 뛰어가다가 딱 뒤돌아서 엄마 나 보여? 여기까진 가도 돼? 이렇게 꼭 확인을 해요.
벌써부터.
사실은 엄마가 예지 걱정해야 될 텐데 예지가 엄마 걱정하는 거잖아요, 지금.
짐을 지어준 것 같아서 미안해요. 너무 그런 거 걱정 안 하고 막 뛰어놀아야 되는데.
눈 때문에 가장 걱정되는 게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그때 진단 받기를 그 선생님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이러다가 이제 계속 조금씩 조금씩 나빠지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안 보일 수가 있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계속 진행 중인 거니까. 근데 그게 갑자기 안 보이는 게 언제 안 보일지를 모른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어느 순간 안 보이기 시작하면은 예지 크는 걸 볼 수 없다는 게 제일 큰 걱정이에요.
김만수 박사, 가톨릭 의과대학 안과학 박사, 현재 강남성모병원 안과 과장, 미국 미네소타 대학 교환교수 역임, 대한안과학회 이사, 국내 외안부 수술의 최고 권위자인 그가 이제 눈을 떠요 14번째 주인공의 각막 이식 수술을 집도한다.
같은 날 저녁 서울 강남 성모병원. 남편 김유성 씨와 딸 예지가 지켜보는 가운데 전수연 씨의 수술 가능 여부를 알아보기 위한 눈 검사가 시작됐는데.
과연 전수연 씨 눈은 어떤 상태일까?
그래요. 눈뜨기 힘들죠. 햇빛 보기가, 햇빛 보면은 이제 이내 상처가 있으니까 불빛을 보면은 빛이 막 퍼지죠. 난반사돼서 눈뜨기 싫고 힘들고. 양안 중심부 각막 혼탁증인데요. 이게 유전성이에요. 일종의 이영양증입니다. 태어날 적에는 괜찮다가 초등학교 말 혹은 중학교 때부터 어느 세포가 갑자기 변화가 생겨가지고 그 각막의 실질을 보면은 이 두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두께가 이렇게 이렇게 이런 층으로 돼 있어요. 250개 층으로. 근데 이 간격이 일정하면은 투명하게 보여요. 근데 이게 이제 투명하게 만들어지질 않고 이제 불규칙하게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얽히니까 이제 빛이 들어가서 이게 허연 게 생기는 거죠. 가운데 중점적으로 나타나니까 지금 여기에 제일 많잖아요. 이렇게 중심부만 혼탁이 생겨죠. 아주 나쁘죠. 중심부만.
양쪽 눈 중에 어느 쪽?
거의 비슷한데 이따 다시 한번 또 보고 잘 보지 않는 눈으로 할 거예요.
한 가지 여쭤보고 싶은 게 그러면은 유전성이면 여기 딸내미 예지도 가능성이 있다는.
네. 그러니까 너무 걱정되시죠? 가능성은 있다고 봐야죠, 일단은. 근데 지금은 몰라요. 지금은 이 성질이 발현이 안 돼요, 전혀. 이제 초등학교 넘어서 중학교, 그 당시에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확률적으로 없을 확률이 더 많습니다.
그때 없으면 괜찮아요.
예지가 컸을 때쯤에는요, 아마 기부 문화가 굉장히 확산이 돼서 훨씬 더 혹시 그런 일이 없겠지만 혹시 그렇더라도 굉장히 수술하기 쉬운 수술이 돼 있을 거예요. 틀림없이 또 그렇게 만들어져야 되고 그렇지 않습니까? 네. 예지는 아무 걱정 없을 거예요. 그럼요. 그리고 그런 병이 생기지도 않을 거예요. 그럼요.
14번째 주인공 전수연 씨의 각막이 도착했습니다. 너무 기뻤는데 저도 모르게 나오는 이 제스처.
너무 기뻤을 때.
네, 각막이 도착했습니다. 이거. 수술 시간이 7시예요.
네, 네.
지금 3시간밖에 안 남았어요.
다 같이 출발!
지금 현재 시각이 오후 4시 13분입니다.
네.
저희들이 이제 수연 씨 집으로 향하고 있는데요.
우리 주인공을 이렇게 만나러 좋은 소식을 알려드리러 가는 게 기분이 너무, 너무 좋고.
네. 저번에 제주도의 그 아버지 어머니도 그랬고 요번 아버님 어머니도 그러시고 요즘 따라 왜 그렇게 인꼬 부부가 많대요?
그렇죠. 특히 날씨랑 이런 것 때문에 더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좀 다른 얘기겠지만 인꼬 부부 보면서 느끼는 생각 없습니까?
네. 아, 뭐 똑같을 거예요. 우리 똑같이 느끼잖아요, 그죠? 똑같아요. 뭐 그건 물어볼 필요도 없이 똑같이 느껴요. 저도 인꼬 부부 보면은 그렇죠.
제가 이런 말씀 드리면 좀 그렇지만 조금 더 급하시잖아요.
네. 그렇죠. 조금 더 급해요.
네.
그런데 뭐 때가 되면은 다 되겠어요.
네. 네.
기분이 좋은 게 오늘 차도 안 밀려요.
네. 느낌이 좋아요.
차도 안 밀리고 날씨도.
이 시작이 반이라는 얘기가 있는데 와, 오늘 너무 좋아요. 수술 꼭 성공해서 이런 좋은 날씨에 좋은 경치 저희와 같이 한번 만끽했으면 좋겠어요.
안 그래요? 아유, 죄송합니다. 이게 잠이 아직 덜 깨셨을 건데 저희들이 볼 수가 가지고 어머님 눈이 조금 부으시죠?
죄송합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예지는요?
예지 지금 어린이집에.
예. 아버님은 어제 밤새도록 근무하신 모양이에요? 아, 밤새도록. 몇 시까지 하셨어요, 오늘 아침?
10시까지.
맞아요. 여기 너무 피곤하신데 저희들이 이렇게 너무 부식 들어서 너무 죄송해요.
아침. 그러니까.
여기 얼굴에 이렇게 <laughs> 자국도 나시는데.
예, 그러게요. 진짜 죄송합니다.
네.
이게 낮에 지금 한참 주무셔야 될 텐데.
네.
그 놀이공원에 촬영 왔거든요, 저희들이.
네.
그래가지고 예지가 한 번도 못 가봤다 그래가지고 촬영을 해볼까 그랬는데 할 수 없네요. 오늘은 뭐 그냥 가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러면은 이렇게 합시다.
데리고.
데리고 오는 건 힘드니까 우리 저 예지를 위해서 저 우리 준영 씨 큰형님이 준비해온 선물이 하나 있거든요.
네. 네. 네.
그 선물만 전달드리고 그럼 가죠 뭐.
네.
할 수 없다. 그럼 예지 선물만 하나 좀 공개를 해주세요.
그러죠. 네.
네.
아, 사실은요, 각막이 도착했어요.
네. 잘 됐어요, 어머니.
진짜로 잘 됐어요. 아유, 아니, 너무 잘 됐어요.
너무 잘 됐어요. 너무 잘 됐어요. 예. 잘 됐어요. 좋은 일인데 그래도 어머님은 또 만감이 교차하시죠.
그렇죠. 그럼요.
예.
여태까지 이렇게
예지가 같이 들었으면은 참 더 좋아했을 건데 어머니 그죠?
네. 그죠.
기분이 어떠세요, 어머니?
모르겠어요. 감사합니다.
뭐가 제일 먼저 생각이 나세요? 이제 수술할 수 있다, 딱 각막 도착했다 그랬을 때.
예지 다 해줄 수 있을 거.
대단히 감사합니다, 진짜.
아.
아유, 저희들이야 뭐.
제가 집사람 눈이 그렇다는 거 안 다음부터 고쳐줘야지, 고쳐줘야지. 하루도 빠짐없이 그런 생각을 했는데 이제 이루어지네, 그게.
어떠세요, 어머니? 긴장이 많이 되시죠? 그죠? 많이 떨리시죠? 그래도 남편분이 옆에서 이렇게 손을 꼭 잡아주시고 계셔서
참 고생했어요.
예지 보고 갔으면 좋겠는데. 근데 이제 더 좋은 모습으로 이제 만나야죠.
네. 감사합니다. 앞에 계단 두 개 있어요?
다음 주 2005년 5월 12일 국내 최초로
심장과 콩팥 동시 이식에 성공했습니다.
장장 10시간여의 대수술 끝에 살아난 정말 기적 같은 이야기의 주인공.
살고 싶은 희망은 있는데
누구나 걸릴 수 있는 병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리고
병 자체로는 별로 어려움이 없었는데
전수연 씨의 수술 결과가 공개됩니다. 기대하십시오.